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는 바로 고투배드라는 뭐 피씨게임이 있대요. 그거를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로 옮긴 게임이라는데 탈출 맵입니다. 근데 너무 쉬워요. 잠만 자면 된대. 시작하기 눌러볼게요. 상황 A, 잠에 드세요. 졸리니 침대에 가서 잠을 자자. 근데 바로 잘 필요는 없잖아. 굳이 자야 되나? 어, 잡시다. 예, 아, 밖에 시커멓네요. 잠들겠습니까? 네. 이게 다야 근데? 현관문을 잠갔나요? 내가 어찌 알아? 잠갔겠지? 잠갔지 않았을까? 어? 어? 뭔 소리야? 뭐야! 누구세요? 현관문 안 잠갔나봐! 이 시커먼 거 이거 뭐야! 현관문 잠갔는지 안 잠갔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, 대충 알겠다. 이거 그거네. 문단속 해가지고 잘 자야 되네. 여기 가서 불 현관문. 왜 이거 봐봐! 이거 창문 열려있는 거 아니야? 창문을 닫으시겠습니까? 맞네! 척하면 척이죠 여러분들. 제가 게임 유튜버 몇 년 차입니까? 야, 이거 뭐 페이크 있나 본데? 야! 쳐들어오면 그냥 싸우면 되잖아. 아까 까만 거 그거 뭔데? 다이아 세트 입고 있다? 함부로 못 덤빌걸? 자, 보안 시스템 완료. 티비 껐고 전기세 아꼈고 현관문 잠겨져 있고. Yes. 더 이상 뭐 없지? 억까 아니면 이건 무조건 잘 수 있다. 자, 갑니다. 문을 잠그시겠습니까? 네. 불 껐죠? 못 열주? 창문 방범 장치를 활성화하신다. 야, 이거 했죠? 아니, 이걸 깨버리면 그건 칼을 숨겨두셨나요? 칼, 그 내가 야, 야, 내가 챙긴 게, 야, 이거 내가 안 챙겼으면 범인 이걸 창문이 깨졌잖아요? 들어왔다는 뜻이야. 우리 거실에. 이러나 저러나 칼은 없어. 칼을 숨겨뒀다고 하자. 너가 쳐들어올 걸 알고 있었다. 예. 생존? 와! 뭐야! 자, 여러분들 보셨죠? 항상 철저히 현관문 잠그고 창문 잠그고 자야 됩니다. 칼은 숨기고, 아니 그건 좀 오버하고 나쁜 사람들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집 단속 문 단속 철저히 하라. 약간 그런 게임이네요. 잠깐만, 그러면 내가 철저하게 안 죽게 딱 맞춰놓고 하라 이거지. 칼을 내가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어? 칼이다. 이거는 무조건 내가 챙겨야 돼. 문을 잠그시겠습니까? 네. A랑 너무 똑같잖아. 이거 너무 쉬운데? 뭐 딴 거 없지? 창문 잠갔고 시스템 작동했고 여기 뭐, 뭐야? 어? 이 다락문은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다고? 겁나 신경 쓰이게 세, 지금 여기 배치해놓고 신경 쓸 필요가 다 했습니다. 모든 걸 다 했어요. 완벽해. 이제 좀 자, 자자. 이번 방 통과다. 한 방에 통과하자! 본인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, 이거 내 누르기가 왜 이렇게 쫄리냐? 나 할 만큼 했어. 네, 쫄지마. 확신을 가져. 본인이 정말로 안전... 아니! 아, 정말로 들어가니까 이거 왜 이렇게 못 누르겠냐? 아, 안전합니다! 예! 좋습니다. 어? 아니요, 깼다. 아니, 순간 얘 누르기 전에 무슨 생각했냐면 아차, 다락방. But 그건 페이크였죠. 어, 지금까지 마지막에 스무스스름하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거든? 이거는 잠드는 게 아니고 탈출하라는데? 네, 탈출만 하면 되는 거지. 납치했던 녀석이 나...
머리통인가 본데? 귀엽게 생겼어요. 근데 어, 무섭진 않아서 다행이고. 이런 거 너무 싫거든요. 미로. 어? 바로 찾아버렸죠. 루트. 뭐 있냐? 어? 열쇠? 금조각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열쇠를 바로 발견한다고요? 나 여기에 뭔가 있지. 머리통! 어 잠깐만, 이거 머리통 어디 갔어? 자, 올라가자 이제. 와, 쌉소름. 우리 다락방에 이런 게 있었다고? 우리 집 다락방이었다고? 그럼 그 머리통은 뭐지? 잠깐만, 이거 탈출하라 그랬잖아. 칼이 없다. 지하라도 가봐야 하나? 방범장치가 켜져 있다. 칼로 코드를. 어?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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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큰일 났다. 이거 칼을 못 찾겠는데? 아니 뭐야, 근데 다시 첫 번째 A로 들어왔는데? 다시 시작인가 처음부터? 일단 첫 번째 판은 확실하게 깼잖아요 우리가. 와, 일단 이거는 무조건 생존했어. 자, 두 번째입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세 번째 탈출할 때 있잖아요. 지하실 다락방. 아니 여기가 이 방이랑 똑같아. 창문도 닫혀 있었고 문도 잠겼었고 이것도 활성화돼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집안에 같이 있던 그 괴물한테 내가 죽은 거야. 칼. 어? 맞아. 아까 칼로 뭘 하라 그랬잖아. 근데 칼이 없었잖아. 왜냐? 내가 이걸 챙겼어. 챙기고 모든 안전장치를 가동시킨 다음에 잠에서 잤더니 내 소지품 다 털리고 나는 지하에 감금되었지. 그 말인 즉슨 여기서 칼을 챙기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어차피 내가 가지고 있어도 뺏기니까. 그럼 그냥 단다면? 어, 갑자기 나 소름 돋아. 명탐정 겜난 겜난 소름 돋았어 방금. 이거 좀 자신 없긴 한데 여기서 만약에 정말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냐는데 내 눌렀는데 다음날로 넘어간다? 이건 저의 추리가 백 퍼센트 맞다는 뜻입니다. 간다. 헤이씨! 제발! 야! 이건 탈출이다! 맞지? 내가 맞지? 그러면은 머리통이 있을 것이고 여기서 열쇠를 가지고 올게. 이거죠? 어, 올라가는 어디로 올라가냐? 아씨, 길을 이 작은 데서 이 길을 이렇게 헤매면 올라간다. 아씨, 맞네. 맞네. 자, 그러면은 칼을 챙기자. 여기 칼이 있을까? 내가 그 전에 안 챙겼잖아. 야, 미쳤다 이거! 겜난 뭐야? 어? 아, 여기가 문으로도 탈출할 수 있고 창문으로도 탈출할 수 있고, 그러니까 내가 탈출 루트를 뚫어놓으면 탈출할 수 있는 거네? 와, 재밌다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, 예, 고투배드라는 피씨게임 어, 원작의 리메이크작이라고 해야 되나? 한번 해봤고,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임은 교훈이 확실합니다. 절대 문단속 확실히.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아시겠죠? 확실히 뭐 주는 교훈이 있네. 아무튼 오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마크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빠부! 여러분들 문단속 잘하세요. 누가 숨어있을지도 몰라. 알겠지? 조심! <laughs> 빠부! 야.